네, 어, 오늘은 우리 언론인 여러분께 제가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요한 사건들에 대해서는 우리 언론의 역할이 진실을 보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과 관련해서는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 동일한 법원의 다른 재판부가 전혀 다른 판단을 해서 상반된 결론이 났는데도 왜 이런 점에 대해서 우리 언론들은 한번 지적도 하지 않습니까? 어, 안부수 회장에 대한 판결은 북한에 송금한 팔백만 불이 어, 쌍방울 그룹의 대북사업, 주가 부양을 위한 대북사업의 대가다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같은 법원이 판결한 다른 법 판결은 어, 이화영에 대한 판결은 이재명과 경기도를 위한 송금이다, 이렇게 판결하고 있으면 우리 언론에서는 이런 점이 왜 발생했나를 최소한 보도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혀 이런 점에 대한 지적들을 하지 않습니다. 또 예를 들면 안부수의 그 증언이, 진술이 일정한 시점에서 완전히 반대로 바뀌었는데, 그런데 그 사이에 안부수 딸에 대해서 뭐 집을 얻어주는 이런 매수 행위가 있었다는 그런 보도가 나오는데 왜 우리 언론들은 다 침묵합니까? 아, 그뿐만이 아니죠. 국정원의 보고서에 분명히 이게 쌍방울의 대북 사업을 위한, 좀 조용히 하세요. 대북 사업을 위한 송금이다, 주가 조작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아, 국정원 보고서에 따르면 북한의 이호남 정찰총국 간부가 하는 대북 인도적 사업가에게 주가 조작 대금으로 일주일에 대가로 일주일에 오십억씩 받기로 했으니까 당신이 대신 좀 받아달라라고 하는 얘기가 있었지만 거절했다, 이런 보고도 있습니다. 이런 국정원 보고서, 기밀 보고서가 맞겠습니까? 아니면 이 조폭 출신으로 도박장, 도박장 개설했다 처벌받고, 불법 대부업 운영하다가 처벌받고, 주가 조작하다가 처벌받은 이런 부도덕한 사업가의 말이 맞겠습니까? 이 언론이 이런 점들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면 어떻게 이런 정말 있을 수 없는 희대의 조작 사건이 가능하겠습니까? 여기 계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 매일 저한테 질문하지만 여러분이 하는 걸 잘 되돌아보십시오. 검찰이라고 하는 국가 권력기관이 사건을 조작하고 엉터리 정보 제공하면 그거 열심히 받아쓰고 조작은 하지만 그에 반하는 객관적인 사실이 나오더라도 여러분은 전혀 그 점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갖습니다. 왜 언론이 입법, 사법, 행정에 버금가는 제사부로 존중받고 보호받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진실을 보도하고 국가기관의 권력 남용을 억제하는 그런 순기능을 하기 때문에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보호하고 여러분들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진실을 보도하기는커녕 마치 검찰의 애완견처럼 주는 정보 받아서 열심히 왜곡 조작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여러분들은 왜 보호받아야 합니까? 어쨌든 언론의 이 본연의 역할을 벗어난 잘못된 태도들 때문에 이 나라 민주주의가 훼손되고 진실은 바닷속에 가라앉습니다. 언론의 본연의 역할을 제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희대의 조작 사건으로 결국은 밝혀질 것입니다. 상식적인 선에서 판단을 해보십시오. 대체 말이 되는 소리겠습니까?
이화영 전 부지사 재판부랑 같은 재판부에 배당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자유롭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구독자 무료 이벤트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뉴스만 잘 보셔도 큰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은 이런 뉴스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요즘 이런 뉴스들이 나오는구나 하고 생각하시지는 않나요? 근데 제가 저번 이십이 대 총선 때 여러분들께 힌트를 살짝 드렸었는데요.
요즘 계속해서 나오는 정치권 뉴스들을 잘 살펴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알만한 부자들은 이런 뉴스들이 쏟아질 때 구독자님처럼 그냥 이런 뉴스들이 쏟아지구나 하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요즘 쏟아지는 뉴스를 통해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을까? 또 어디에 투자해야 더 많은 돈을 만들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부자들은 더 많은 돈을 모으기 위해 매일같이 뉴스들을 챙겨봅니다. 부자들은 뉴스들을 통해서 앞으로 성장할 기업들을 찾을 수가 있고 성장할 기업들에 투자를 해서 더 많은 돈을 모을 수 있다는 것을 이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뉴스만 잘 보더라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저번에도 총선 관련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다시 한번 무료 이벤트 요청해 주셔서 이번에도 돈을 벌어 가실 수 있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비용 들어가는 것 없이 백 퍼센트 참여가 가능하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번 총선 관련 구독자 이벤트를 참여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저번에도 총선을 통해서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을 알려드렸었죠. 제가 이월 육일경 덕성이라는 종목을 한동훈 총선 관련주로 드렸었죠. 얼마에 매수하시고 얼마에 파시라고 상세히 알려드렸었는데 덕성이라는 종목이 매수하고 얼마 있지 않아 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않고 제가 말씀드린 매도 타점에 파셨던 분들은 백 퍼센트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또 얼마 있지 않아 이재명 총선 관련주로 동신건설을 드렸었죠. 이월 이십이일경 이만 원 이하로만 매수하시고 삼만 원 정도에 팔고 나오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삼만 원 정도에 팔고 나오신 분들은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얻으셨을 겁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종목을 몇십 개씩 이렇게 드리진 않습니다. 그렇게 드려서 한두 개 맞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제가 무료 이벤트를 진행했었을 당시에 한동훈 이재명 관련 이슈들이 터지고 있었고 그 뉴스들을 통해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큰 종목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미국 대선이라는 큰 이벤트가 있습니다. 미국 대선 주자들의 정책에 따라 한국에서도 크게 수혜를 받을 종목들을 알려드릴 건데 한국에서 가장 크게 수혜받을 기업을 선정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어떤 종목이 대선을 통해서 크게 상승할 수 있는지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종목 받고 싶으신 분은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대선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신다면 미국 대선을 통해 가장 크게 수혜받을 대장주 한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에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시고 종목을 받아보셔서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주식이 처음이거나 주식을 안 하셨던 분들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저번처럼 어떻게 사야 하는지, 어떤 종목을 사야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저번처럼 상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대선이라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구독자 이벤트는 매일 오는 것이 아니니 이번 기회에는 꼭 받아가셔서 소소하게 용돈이라도 벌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좀 더 빠른 뉴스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